한장 요약입니다. 효성중공업은 주로 건설, 전력기기, 산업용 기계 등 다양한 사업 부문에서 활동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전력기기 사업은 주요 매출원으로 국내외 주요 전력 설비 시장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요 거래처로는 정부기관, 대형 건설사, 그리고 해외 전력회사 등이 있습니다. 동종업계로는 HD 현대일렉트릭, LSELECTRIC 등이 있으며 업황은 최근 전력 인프라 확대와 친환경 에너지 수요 증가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5일간 주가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1월 9일 43만 1,000원으로 시작해 소폭 하락하다가 1월 15일에는 45만 원으로 급등하며 6.4% 상승했습니다. 이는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주요 원인으로 보이며 1월 15일에는 외국인이 33,011주를, 기관이 19,309주를 순매수했습니다. 2024년 재무지표를 보면 매출액은 4.8조 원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영업이익도 3,516억 원으로 전년 대비 큰 폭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7.4%로 상승했고 주당순이익 EPS는 20,529원으로 증가했습니다. 부채 비율은 2022년에 325.4%로 높았으나 2023년에는 288.9%로 다소 개선되었습니다. 시가총액은 4.2조 원으로 PSR주 가매출 비율은 1로 안정적인 수준입니다. 외국인 투자 비중은 15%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최근 주가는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1월 15일의 급등은 거래량이 크게 증가한 날과 일치합니다. 이와 관련된 뉴스에서는 친환경 전력 설비 관련 수주 증가와 정부 정책 지원에 대한 기대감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효성중공업은 전력 인프라 확대와 친환경 에너지 트렌드에 따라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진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